드디어 왔어요 지금. 드디어 빨리 하고 있어요. 안녕. 이쁘죠? 미녀 선생님. 지금 건대에서 일하고 계신 선생님.
건대에서 일하세요?
<laughs>
여우를 흑발하는 거 아시죠?
흑발 아니고 백발.
삭발 아니었어?
<laughs>
하루에 10명씩 들어와.
아, 진짜요?
근데 이뻐서 금방 잘 될 것 같은데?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.
뭐요?
애교 부리는 거.
애교 안 부렸어요. 뭔 소리예요?
그게 애교인데? <laughs> 뭐야?
애교 아니에요.
캐시 주니까 뭐 이렇게 하던데?
아, 이쁘게요? 원래 돈에는 반응을 해야죠.
100원 좀 줘봐요 여기. <laughs>
협곡노숙 뽀뇨님이 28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.
아, 이쁘게 좋고.
이거 봐, 하잖아. <laughs> 이거 하잖아. 요렇게 탈색을 발라놓고 20분 있다가 결과물까지 봐보도록 할게요. 그럼 20분 있다 봐요. 지금 탈색 한번 하고 나온 상태고요. 머리를 다 말리진 않았는데 다 안 말린 이유는 모발이 건조한 상태여서 수분이 약간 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할 거고요. 그리고 보면 이쪽은 블루 느낌 나고 이쪽은 바이올렛 느낌이 살짝 나는데 중간중간 테스트를 한번 해본 거고요. 아마 잘 나올 것 같아요. 밀본 어딕시 실버 라인으로 제일 밝게 염색을 할 거고요. 이제 염색 시작해볼게요.
그 뭐지? 그 머리 감길 때 목 들면은 목 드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럼 불편해요?
개불편해.
불편해요? 헉, 왜 불편하대?
왜냐면 물이 옷 속으로 안 들어가게 저희가 그거를 가려준단 말이에요. 근데 머리가 떠버리니까 물이 계속 들어가잖아요.
보이는 색.
이렇게 염색하고 한 30분 있다가 머리 헹구면 끝나요. 탈색 한번 진행했고요. 오늘 염색은 밀본의 어딕시 라인의 실버 13레벨로 염색을 했어요. 마지막에 색깔 before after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다일쌤 안녕 해주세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실버 색상 13레벨을 해봤는데요. 어떤 것 같아요?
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래요? 안 되겠어요. 못하겠어요. 그런 거 못하겠고요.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, 지금.
너무 마음에 들어요? 다행이네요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고요. 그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끝!
옆모습, 다른 쪽 옆모습.